여러분, 저 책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저 책 나왔습니다. 이제는 스펙이 아니라 스피치다. 그러고 보니까 배경색하고 책색하고 똑같네. <laughs> 제가 이 색을 좀 좋아하나 봐요. 밝고 파란, 환한 그런 색을 제가 좋아하나 봅니다. 1년, 2년 정도 전에 책이 나왔어야 되는데 정말 오래 걸렸고 정말 지리한 그런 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계기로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고 그것을 시작을 했더니 아주 짧은 시간에 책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분께 감사드리면서 이제는 스펙이 아니라 이게 맞나? <laughs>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이제는 스펙이 아니라 스피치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이제는 정말 스펙이 아니라 스피치입니다. 아무리 스펙이 많아도 자기 자신을 분명하게 전달할 수 없으면 그것 또한 스펙이 무색해지는 것입니다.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을 설득시키고 그리고 회의나 토론 중에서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능력이 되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그것을 온전히 이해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법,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은 프레젠테이션을 어마어마하게 만드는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되었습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laughs> 유학은 기본으로 다녀오고요. 공부도 잘하고 머리도 좋고 여러 가지 면에서 정말 빠지지 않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것이 빠지면 많은 것들이 무색해집니다. 그것이 바로 스피치입니다. 아무리 많이 알고 있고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조리 있게 전달할 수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말할 때 자신감 있게 보이고 사람들과 말할 때 저 사람 신뢰감이 가 라고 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어마어마한 능력이죠. 이 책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요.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자존감이 높아야 됩니다. 자존감이 높다는 말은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말을 할 때 그 말에 힘이 있습니다. 그 말에 힘이 있기 때문에 듣는 사람들이 압도되어지고 그 말에 설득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신뢰감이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자존감은 정말 중요한 스피치의 한 요소입니다. 그것도 첫 번째고요. 그 다음이 발음. 그래서 저는 발성을 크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발음을 명확하게 하면 발성은 저절로 되거든요. 아, 에, 이, 오를 굳이 하지 않아도 그 글을 단어 하나하나씩 명확하게 읽어 내려간다면 말을 분명하게 잘할 수 있고 발음이 명확해지고 공명이 되며 발성 또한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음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스피치 스킬의 자존감과 쌍벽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음 안에서는 자존감이 있고요. 그리고 말을 할 때는 발음이 가장 중요한 스피치 스킬 중에 하나, 스피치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기반이 되었을 때 진정한 스피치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줄거리를 정리하고 핵심을 표현하고 논리적으로 말하고 간결하게 말하고 설명과 묘사를 잘하고 그림 그리듯이 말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포함되었을 때 진정한 말 잘하는 스피치 능력자가 되는 거죠. 진정한 스피치 능력자는 저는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호감이 가는 사람. 그 호감이 가는 사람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존감이 기반이 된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있을 때 사람들은 이 사람을 호감을 갖게 됩니다. 의기소침하고 부정적이고 매사에 적극적이지 않고 그런 사람을 누가 적극적으로 좋아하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밝고 긍정적이고 자존감이 높고 발음이 명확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호감을 갖게 되죠. 오, 저 사람 괜찮네? 저 사람 밝으니까 느낌이 좋은걸? 신뢰가 가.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옆에 모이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능력이 되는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스펙으로 할 수 없고 스피치만으로도 할 수 없고 그것은 그 안에 있는 내재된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성악 출신인데요. 이태리 가곡이나 독일 가곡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악보를 보고 이 악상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사를 보는 거예요. 가사를 읽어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그 전에 계속 시집 많이 읽어라, 시집 많이 읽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왜 시집을 많이 읽으라 그런 건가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는 운율도 있고 감성도 있고 감정도 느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집을 많이 읽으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감성을 가지고 노래를 하면은 잘 전달이 되기 때문이죠. 가사를 잘 읽어 내려가요. 그러면서 그 가사를 이해해요. 그러면서 그 가사를 명확한 발음, 명확한 딕션으로 읽어 내려가는 겁니다. 신기하게 명확한 딕션으로 발음을 하게 되면 음이 맞아요. 음이 탁탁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발음을 명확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음이 맞게 되어 있다. 그리고 그 한음, 두음, 반음, 그 음들의 길이에 맞춰서 가사를 또 읽어 내려가요. 그렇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그 노래에 빠져들고 그 노래를 잘 부를 수 있게 돼요. 거기에 따라오는 것이 바로 발성이 따라와요. 신기합니다. 발성과 음정이 따라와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스펙이 아니라 스피치입니다. 면접을 할 때, 우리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도 면접 보지 않습니까? 뭐 자사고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면접 봅니다. 신입사원 면접 보죠. 승진시험 면접 봅니다. 공무원 시험 면접 봅니다. 이사 면접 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람들은 사람을 봅니다. 그것이 바로 면접입니다. 그 면접을 할 때 서론, 본론, 결론, 말을 명확하게 잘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뽑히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을 뽑습니다. 어떤 사람을 뽑냐? 신뢰가 가는 사람. 그 조직에 잘 섞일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뽑는 거죠. 제가 사장이라도 그런 사람을 뽑겠습니다. 그 사람의 대학이나 그런 것은 참고가 될 뿐이죠. 그 사람의 스펙이 제가 뽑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자, 말을 제대로 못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제는 스피치 수업, 정말 중요한 수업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대화할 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발표할 때도 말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말을 합니다. 그 말 속에 호감이 가는 그런 사람, 그리고 그 말을 했을 때 신뢰감이 가는 그런 사람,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말 한마디에 힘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 이제는 스펙이 아니라 스피치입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